제106회 총회 부서기 후보 기호 1번 고광석 목사.
저는 3대째 신앙인으로 태어나서 신앙생활을 하다가 고등학교 2학년 때 목사가 되기로 서원하고 만 30이 된 1991년도에 목사로 안수받아 임직했습니다. 목사가 된 이후에 바로 필리핀의 선교사로 파송을 받아 도시 빈민 지역과 농촌 지역에 교회와 유치원을 설립해서 사역했고, 그리고 필리핀 복음화를 위해서 안드레 신학교를 설립해서 운영하던 중 2002년에 후원교회 청빙을 받아 국내 목회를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국내 목회를 하면서 신학교에서 강의를 하고 총회와 산하기관에서 다양한 경험을 쌓았습니다.
고광석 목사는 정치부와 재판국, 선거법개정위원회 서기, 총회선거관리위원회 관리분과장, 총회인준 지방신학교 활성화연구위원회 위원장 등을 역임한 바 있습니다. 또한 총신대 운영이사회 서기, GMS 교회파송이사, 기독신문 논설위원 등을 역임하며 다양한 실무 경험을 쌓았습니다. 현재는 총신대학교에서 산학중점 교수로 후학들에게 개혁신학을 전수하고 있습니다.
제가 총회와 산하기관의 다양한 경험을 바탕으로 금년에 부서기가 되고 내년에 서기가 되면 두 가지 일은 반드시 시행하겠습니다. 총회 헌법과 결의에 따라 신속하고 정확하며 공정하게 업무 처리를 하여 총회를 바로 세우고 노회와 교회들을 섬기며 함께 동행하겠습니다. 총회의 빅데이터 플랫폼을 구축하여 노회와 교회 그리고 목회자와 성도들을 섬기겠습니다. 총회의 빅데이터 플랫폼이 구축되면 여러분은 다음과 같은 유익을 얻게 됩니다. 첫째, 노회와 교회는 원하는 증명서를 가정용 컴퓨터에서 받을 수가 있습니다. 둘째, 목회자들은 방대한 목회 자료를 얻을 수 있습니다. 셋째, 교회는 주일학교 교육 자료들을 다양하게 얻을 수 있습니다. 넷째, 평신도들은 방대한 개혁주의 신학 자료들을 얻을 수 있습니다.
존경하고 사랑하는 목사님, 장로님, 총대 여러분, 저 고광석 목사는 약속한 것은 반드시 이행하겠습니다. 일 잘하고 준비된 기호 1번 고광석 후보에게 기회를 주십시오. 여러분에게 정직하고 수준 높은 행정 서비스로 보답하겠습니다. 여러분 진심으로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제106회 총회 부서기 후보 기호 1번 고광석 목사.